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5장 1절로 말씀부터 6절 말씀까지, 1절로 말씀부터 6절 말씀까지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작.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도 하나님 은혜 중에 우리를 쉬게 하시고 또 한 날을 또 하나님 찬양하며 이 새벽도 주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떡을 이 시간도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시여 은혜요 진리요 치유요 응답이시여 축복이시오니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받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로 여러분 경청하고 경청하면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의 말씀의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입을 열어서 소리내어 화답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아멘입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의미고요. 아멘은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의 소리입니다. 또 아멘은 우리 마음의 소원의 기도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하여서 아멘의 은총을 받는 여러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축원합니다. 자, 반복의 능력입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 지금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1장부터 지난 시간에 4장까지 마무리 지었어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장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장이 1장이라 그랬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머지않아 성령을 보낼 것이다 라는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장면이 1장이었고요. 그렇게 끝까지 잘 기다리고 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더니 마침내 2장에 성령의 임재 역사가 나타나고 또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성령의 임재를 체험했어요. 3장에 오니까 제자들에게서 뭐가 나타나요? 성령 임재하니까 능력이 나타납니다. 앉은뱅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갈 때 미문 앞에는 앉은뱅이를 치료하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4장에 들어와서는 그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고 기적을 이루는 이 베드로 사도와 더불어서 사도들이 힘을 얻어가지고 부활의 사건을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전해요. 그러니까 사두개파 사람들이 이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너희는 복음 전하지 마. 그리고 나서 심지어는 예수 이름도 사용하지 마. 예수 이름도 사용하냐. 공갈파가고 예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고 말한다 이 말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해요? 당당하게 그들에게 있어서, 야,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옳으냐, 너희 말을 듣는 게 옳으냐. 야, 우리는 죽어도 하나님 말씀 들어. 이게 담대함입니다. 여러분, 그 담대함이 어디서 나왔겠어요? 성령의 충만한 임재의 역사와 중요한 건 체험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체험을 하라는 거예요. 지식적인 예수 부활 이후에 성령 체험하기 전에 제자들의 삶의 모습은 늘 빈약합니다. 왜? 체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고 목도한 것 가지고는 안 되고요, 자기가 실제적으로 체험하는 역사가 일어날 때 거기에 성령의 막강한 파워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확신입니다. 확신. 그리고 믿음이에요. 믿음은 확신으로 이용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확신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되고, 끝까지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나중에 또 4장에서도 그렇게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그런 놀라운 변화적인 역사가 나타났는데, 이번에는 어떤 역사냐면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기 물건을 팔아서 통용하고 조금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더라. 그리고 그 판 것을 가지고 부활을 증언하고 판 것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더라. 심지어는 사도들 앞에 두니라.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뭘 말씀드렸어요? 레위인의 변화라 그랬어요. 레위인. 원래 레위인은요 재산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쩐 이유에서인지 레위인이 재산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이 사건을 통해서 그가요 회개하고 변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사도들 앞에 그대로 두니라. 이게 놀라운 변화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되겠어요? 사람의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이 가능한 거예요. 감동 감화를 통해서 반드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자녀도요, 믿지 않는 여러분 가족들, 친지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반드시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 25년도에는요 여러분 같이 나와서 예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런 사건이 지금 있는 상황이에요. 여론적인 모습은 성령의 여론이 어떻게 되냐면, 아, 하나님께 드리고 많은 사람이 욕심을 내려놓자.
그리고 하나님 은혜가 지금까지 내가 욕심대로 살았던 것을 내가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이런 믿음의 여론이 형성되어 삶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자, 마침 그러게 됐을 때에 5장이 들어왔습니다. 5장 1절부터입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자, 지금 아나니아 그 삽비라와 더불어서 소유를 팔아. 이게 뭐예요? 이미 전장의 영향을 받은 거라 그랬어요. 이미 전장. 이것이 사도행전 4장에도 32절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그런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고 회개하고 변화를 받은 삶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도 역시 소유를 팔아가지고 그 다음에 2절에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그랬어요. 중요한 게 문제가 바로 여기부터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여러분 어떤 단어가 보이십니까? 왜 감춰요? 아니 왜 감추냐고요. 여러분 우리는요, 야, 전 재산을 드려야 돼, 이게 아니거든요. 그냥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렇게 드려요, 이렇게 드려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전 재산을 드려야 됩니다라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전제가. 그런데요, 값을 팔았어요, 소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얼마를 감추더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아내도 알더라. 이게 뭐예요? 첫 번째 마음의 실패라 이 말이에요. 자, 저들이 하니까 나도 참에 나도 내 위신이야. 내가 그래도 목사인데, 내가 그래도 장로인데, 내가 그래도 권사인데, 내가 그래도 집사인데, 내가 그래도 직임을 맡고 있는 자인데, 소위 내가 저 사람도 다 그렇게 하네, 나도 하네. 여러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마 첫 번째만 또 하나는 문제는 또 하나는 그 성령의 음성의 첫 번째 감동이, 아, 나도 하나님 앞에 드려서 하나님 앞에 저들을 내가 해야지 라는 첫 번째 감동의 마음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감췄다는 말은 뭐예요? 그 첫 번째 마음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견물생심이에요. 보니까 달라지는 겁니다. 로또 맞기 전에는요, 야, 내가 한 뭐 예를 들어서 뭐 20억이 나와. 그러면 내가 한 5억만 갖고 내가 나머지는 15억은 교회 줘야지. 근데 바뀌어요. 딱 당첨되면 바뀐다니까 이게요. 맞기 전에는요 막 그래놓고요 딱 맞으면요 바뀌어요. 11조만 해도 어딘데 이렇게 바뀐다니까요 이제. 예, 그게 사람의 마음이라고요. 그래서 그 아내도 알더라 그래요. 그 아내도 알더라는 말은, 이 알더라는 것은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 부부가 공모했다는 거예요. 공모. 똑같이 공모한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우리 둘이 일부만 드리자. 일부만. 욕심이 생긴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가져다가 나머지 얼마를 감추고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니, 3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지금 베드로가 지적하는 게 뭡니까? 성령을 속였다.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 우리는요 보통 우리가 레위기 제사를 통해서 서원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또 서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서원은요 내가 해도 되고 공식적으로 해도 그 서원은 하나님 앞에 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서원을 함부로 하지 마라 그러잖아요. 함부로. 네, 반드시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 마음의 첫 번째 마음을 가지고 이기는 힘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만약 예를 들어서 그래 처음에 먹었던 마음이 있어요. 그러면요 그 마음을 이행하여 그러면요 얼마나 아까워, 아까운 마음이 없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마음이 올 때, 그 생각이 올 때 그 첫 번째 마음을 내가 지키고 이겨납니다. 그러면 자, 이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겠어요? 아니 반대로 하나님이 이것을 보상하지 않겠네. 우리는 축복의 점으로 봐도 돼요. 어찌 그렇게 정한 그 마음을 여호와 이레의 축복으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것처럼 어찌 그에게 허락해 주지 않겠냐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그 전 재산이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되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요. 하나님 앞에서 이 비교하면 얼마나 되겠냐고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의 축복으로 말한다면. 그런데 그 마음을 이기는 믿음의 힘이 정말로 필요해요. 우리는요 신앙의 삶 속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강의할 때 여러분 4장에서 시작 산상수훈 들어갔잖아요. 5장부터 산상 들어갈 때 <clears throat> 6장에서 뭐라고 말을 해요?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입을 것 먹을 것 걱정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은 선택. 먼저 그래도 그것부터 선택해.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 너가 걱정하고 있는 거, 너가 먹을 것 걱정, 입을 것 걱정하고 있는 거, 이 모든 것을 내게 더해주리라. 할렐루야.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믿음의 성령이 감동이 와서 진행할 때는요, 지켜야 돼요. 그냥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욥도 쉽지 않잖아요. 갑절의 축복이. 그래서 이 마음을 이기지 못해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표현해요? 사단, 이게 사단이 작용하는 거거든요. 사단은요, 꼭 하나님 앞에 기쁜 일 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사단은요, 거역하게 만들고요. 사단은요, 속이게 만들고요. 사단은 거짓말하게 만들고요. 그래서 베드로가 물어보는 거예요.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속에 가득하여. 이 말은 너희 마음속에 사단의 욕심이 충만해요. 네가 왜 사단의 마음으로 사로잡혀 있느냐? 내가 왜 욕심으로 사로잡혔느냐? 내가 왜 거짓 영으로, 숨기는 영으로, 감추는 영으로 사로잡혀 있느냐? 내가 그 다음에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여러분, 성령은 알고 계시나요? 첫 번째, 그 마음의 성령을 내가 왜 속이느냐는 거예요. 왜 사단의 지시를 따라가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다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고요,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성령님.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 사단이 주는 욕심 때문에 첫 번째 마음의 실패입니다. 사실 우리도요, 삶 속에서 첫 번째 마음을 실패할 때가 많아요. 이게요, 하다 보면 신앙의 길 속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간단한 것도, 아, 내가 올해부터는 기도, 내가 이제는 예를 들어서 하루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성경을 꼭 한 장씩 읽어야지 해놓고요, 실패한다는 거예요. 이게 서원이거든요. 뭐 누가 권했던 뭐 했던, 그래 맞아 내가 해야지 라고 했으면요, 이게요 서원이에요. 지켜야 돼요, 반드시. 4절입니다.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에 할 수가 없더냐. 어찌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것이다. 거짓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이 말이 내 땅이며 이 어찌하여 이 말이에요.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내 땅이 아니며, 이게 부정, 이게 부정 긍정형이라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야, 팔기 전에도 네 거였었어. 왜 이거 네 거라고 네 거. 그러니까 재산의 자율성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거 다 네 거야, 네 거. 예, 네 거잖아 이거, 네 거. 그런데 판 후에 내 맘대로 할 수 없느냐? 판 후에도 왜 네 맘대로 못하느냐? 이거 네 건데 판 후에도 네 맘대로 못해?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마음의 문제예요, 마음에.
사단은요, 예수를 팔려는 마음에 이 가룟 유다에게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래서 마귀가 들어오는 게 마음을 통해서 들어오거든. 왜 이거 네 마음대로 못해? 그러면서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느냐? 이 일을 네 마음에, 그렇게 한 일을 왜 그렇게 한 것들을, 예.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이것이 하나님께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러분, 베드로가 능력이 있어서 알겠어요. 하나님 성령이 가르쳐주니까 아는 거죠. 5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그 말을 하는 순간이라는 표현이에요. 지금 이 관계가. 어찌하여 네가 그렇게 하느냐라고 할 때 아나니아가 그 말을 듣고 엎드려서 죽는단 말이에요. 혼이 떠난 말은 그대로 죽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크게 놀라니라. 크게 두려워하더라. 6절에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면서 매가고 나가 장사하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뭘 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음성의 마음을 거스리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행하고 지키고 힘써서. 이것은 그래서 우리가 싸움이라고 해요. 여러분, 마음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잠언서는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잖아요. 마음. 이것은 그냥 마음 지키라니까 이게 아니고요. 마귀가 어떤 성령의 일, 주의 일, 봉사 일 이런 일을 할 때요, 마귀가 자꾸 계산을 주고요, 생각을 주고요, 이런 것들을 막 따지고 이렇게 막 나온다고요. 그때 그 마음과 생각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왜? 마귀가. 우리는 여러분 절대로 이 말을 깨어 있어서 우리가 정말로 25년도에는 사단에게 지지 않고 여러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라 민족을 놓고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가정과 자녀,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서 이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와라바사라와사스나라 칼레사스나라 레르바스 오라바마 카바라바나라 레르왈라바사라바사.